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헌트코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현재 결론적으로 힘을 조금 압축해주는 모습 보여주다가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튀어주는 모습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다가오는 2차 폭등 같은 경우에 추가적인 N자 반등으로 엄청난 규모로 이 폭등이 다가올 건데, 그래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이 헌트코인 정확한 2차 펌핑의 시간대부터 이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최고점 매도가까지 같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1월 5일에 제가 한번 잡아드렸던 종목이었어요. 이 헌트코인. 이 볼벤을 이탈했지만 다시 한번 에너지를 끌어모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200원 이상에서 매수 권장 드렸고 260원 이상에서 매도 권장 드렸습니다. 그래서 확인해보시면 말씀드렸던 가격대 구간에서 정확하게 리스크 없이 수익 발생했기 때문에 가져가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렇게 항상 정확하게 가격만 잡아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헌트라고 문자만 주시면 어떠한 금전 요구나 추가적인 가입 절차 없이 시원시원하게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실 때 도움 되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헌트코인 지금 세력들과 기관의 자금이 추가로 유입되기 직전의 구간에서 이 세력의 최고점 매도가 그리고 2차 폭등 시간대가 갱신이 됐기 때문에 저번 구간에 못 가져가신 분들 다가오는 폭등 규모가 훨씬 크기 때문에 이번 구간에 들어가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면서, 필요하신 분들 9469-5922로 헌트라고 1초 만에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으로 문자 시스템으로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 이 세력의 최고점 매도가부터 2차 폭등 시간대까지 확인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26년도 불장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영상 1분만 시청하시면 대박 날 수 있는 역대급 코인 정보 가져왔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번 기회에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 최소한의 밥 먹을 정도의 금액이라도 꼭 투자하시기를 권장드리는 이 코인 정보 가져왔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역대급 혜택 딱 1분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주목해야 하는 26년도 시장을 뒤흔들 코인. 실제로 제가 가져온 이 코인 23년도 연말 그래프 보이십니까? 횡보를 하다가 이 기관에 ETF 자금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내리 보여줬었던 이 코인, 마찬가지로 24년도에도 똑같이 해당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오히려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ETF 자금과 이 비트코인 순환매의 영향을 받으면서 엄청난 상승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코인 현재 25년도에 굉장히 잠잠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 블랙록 같은 이 거대 기업에서 추가적으로 ETF 자금을 유입시키려는 준비를 하고 있는 지금의 상태. 따라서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들어가야지 여러분들이 중간에 오르는 구간에서 망설이다가 이 수익 놓치지 말고 여기서 들어가셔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실제로 지금 알트코인으로 전반적으로 눈을 많이 돌리고 있고 오히려 이 비트 관심이 조금 빠진 지금 순간이 여러분들 굉장한 기회라는 걸 반드시 알기 위해서 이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가 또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기관의 역대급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26년도 이 불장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 수혜 코인 010-9469 5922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문자로 이 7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이 행운의 숫자와 함께 바로 이 코인은 어떤 코인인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나실 수 있는지 바로 내용 즉시 발송해드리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